오늘 볼 거는 이제 외판, 뭐 사고 유무, 뭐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체크하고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사제일로 바꾸신 건가요? 휠은 사제일로 바꿨으면 얘기하시는 게 좋아요. 이게 순정휠이 아니면은 딜러들이 와서 감가를 많이 해요. 전체적으로 다른 것도 보고서는 얘기 한번 드릴게요. 또 내비게이션 체크는 한 줄 소개란에다가 마이링크 적어주시는 게 좋아요. 이게 순정 내비라는 그 패키지 자체가 없어서 어, 이게 지금 달려있는 게 마이링크예요.
마이링크 그게 뭐예요?
스파크는 원래 이 마이링크에 내비게이션이 포함되어 있는데 다 유료 서비스예요. 그래서 어차피 순정 내비라는 게 없어요. 그리고 이거는 지금 배기랑 막 이런 게 좀 튜닝이 돼 있잖아요. 제가 젊은 분들한테 얘기 드리는 게 개인 거래 쪽도 좀 추천을 많이 해요. 이런 튜닝에 대한 값어치를 안 쳐줘요. 오히려 가격이 떨어져요. 생각보다 튜닝이 좀 돼 있어가지고 놀랐습니다, 지금. 여기 판금 있어요.
뒷문자에 판금이 있다고요?
네네네. 지금도 찌그러져 있어요. 속 안이. 지금 body control module이라는 곳을 조회했을 때 공기압 센서부터 해서 조금 나간 곳들이 몇 개 있어요. 싸게 먹히면 십만 원, 이십만 원에도 수리 되는 거고, 비싸면 뭐 돈 백만 원 나오겠죠. 감가라는 감가는 지금 안 좋은 건 다 맞아요, 얘는 지금. 왜냐면은 휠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지금 튜닝이라는 튜닝은 다 돼 있고 고장 코드 뜨고 뭐 이런 것들을 제가 봤을 때 감안했을 때는 개인 거래 쪽이 조금 더 받으실 수 있고요. 어쨌든 저희도 팔려면 수리로 가야 되는데, 어, 약간 공기압 센서 뜨고요.
뭐가 문제가 있다고요? 뭐 어떤 거?
그리고 뭐 keyless 입력 데이트 링크 회로, 회로 쪽에 이상이 있다고 뜨니까 이거는 저희도 지금 얼마가 나올지를 몰라요. 진짜 싼 거 아닌 이상 가져가기가 좀 모호한 상황이죠, 저희도. 딜러들이 매입하는 가격선은 오백 초반에서 중반 정도 선에서 매입이 되고요. 중반도 크게 안 나와요. 저희는 솔직히 생각하는 금액이 max가 그냥 말, 말씀드리면 한 오백사십 정도. 여기서 오백사십이 넘어가면 의미가 없어요, 가져가는 게. 쉽게 말해서. 저희도 이제 판매할 때 한 육백 정도 걸어놓을 거라서. 네, 그냥 max예요. 여기서 저희도 그냥 max 금액만 말씀드린 거고, 저거 삼만 오천 킬로짜리.
차 뭐, 뭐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?
안녕하세요.
네.
일단 좀 체크가 좀 미비돼 있었던 게 가장 컸던 게 지금 휠 까진 휠인 거.
그러니까 육백오십구에 사가지고 했다며.
고장 코드 뜬 것도 있어요.
고장 코드 뭐 어떤 게 뜨는데?
body control module이라고 해서요. 크게도 나올 수 있는 고장 코드다.
아니 사장님, 이거 제가 중고차 딜러인데 뭐 그냥 어느 정도 제가 감가되면 그래 뭐 그 정도 감가될 수 있으니까 갖다 팔려고 하려고 그랬는데 육백오십에 사가겠다고 와가지고서는 오백사십에 차를 가져가겠다고 하면 애초에 깔려고 그러는 거지.
네.